제주도 코스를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뭐 제주도 가서 좋은 풍경, 예? 어, 꼭 가야 하는 곳, 저 개조도 다 필요 없어요. 예, 꼭 먹어야 되는 거. 예? 먹는 거만치 이게 또 힐링이 또 되는 게 없습니다. 예? 먹는 게 또 곧 행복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그죠? 예, 여포야, 니 가는데 뻔히 다 알고 있다 할 수 있는데 맞습니다, 그거. <laughs> 맞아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족같은 거. 오늘도 술이네, 족같은 거. 어? 술 먹으러 씨발 거마. 어? 제주도까지 가는 남자 김여포. 집에서 허락해준 남자 김여포. 좀 이따 내가 이거 카메라를 카메라를 어? 참새한테 줄 테니까 너가 이간질을 좀 잘해라. 알았지? 어? 그래, 참새 좀 끌어야 재밌지. 맞잖아. 참새하고 싸워야지 재밌지. 맞잖아, 그지? 아이가 형들아, 인정? 인정 노 인정. 참새하고 형하고 싸워야지 재밌는데 재밌는데 지금 명분이 없다. 이거 싸울 명분이. 그러니까 너가 이간질을 좀 잘해야 돼. 중간에서 펌프질도 좀 넣고 해야 재밌지. 알았나? 참새 수화물칸에 태우라고요? 에이, 그건 학대야, 학대. 동물 학대.
듣고 빨리 전화해봐. 니가 네 시 반까지 도착해야 돼.
네 시 반까지는 힘들 낀데.
네 시간 사, 뭐, 다, 네 시 오십 분까지 오면 되지.
네 시 오십 분까지.
사십오 분까지 와야 돼. 다섯 시에서 출발.
다섯 시 비행기네.
어.
다시 비행기.
아, 삼십 분에, 어, 알아. 어, 네 시 사십 분까지 가, 다섯 시 비행기래. 어, 네 시 사십 분까지 와야 돼.
차 대고 바로 뛰라 해라.
어. 아니, 여보가 키가 백 미터 칠십 몇이라고.
칠.
칠, 그래. 맞다고. 개새끼들아. 뭐, 씨발 새끼야. 뭐, 키가 백오십이야. 응? 백오십이면 이렇다, 이 개새끼야.
신발 굽이 있잖아, 이 존만한 새끼. 이 새끼야. 씨발 새끼야. 또 싫어.
응. 야, 씨발 새끼 공일공?
아, 동안 이 사람 듣고 전화 보낼 거야.
위에 올릴까요?
죽었다, 이 씹새끼야.
죽었네. <laughs> 죽었네.
형님들 하루방 보러 가십니까? 어, 아니. 뭐, 뭐 여자들은 뭐, 뭐 우동 먹으러 일본 간다며. 어, 우리는 백숙 먹으러 간다. 우리는 백숙 먹으러 제주도 간다. 음, 그 정도 클래스야.
그 정도 갔어요. 백숙을 계곡에서 안 먹잖아. 원래 산 넘어가, 물 넘어가 먹어야지.
제주도 가면 필히 꼭 가야 되는 곳, 어, 몇 번이나 방송에서 어, 보여줬지만은, 어, 오늘은 어, 덕구까지 오라 했어요. 덕구하고 같이 함께 참새랑 같이 제주도에서 일정을 같이 형, 형들과 같이 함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먹겠습니다. 제주도 하면 또 여자아이가.
제주.
오늘 또 가서 소주 소주 하다 보면 또 하나 걸, 아다리 걸릴 수도 있어.
그러니까 우리 마누라 니를 존나 싫어하는 거야. 어? 니 보고 인간, 니, 니, 니 보고 인간 쓰레기라던데.
제주 제주 진짜가. 어? 오늘 또 막 덕구랑 여포랑 어 티키타카 가지고 재밌는 방송 또 한번 어 덕구 여포 그림으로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때 코로나니 뭐라 캐사도 땡길 건 다 땡긴다 봐야지.
와, 내가
응.
전부 중리사이에도 다 할 건 다 하네요.
그래.
어느 동네로 갑니까? 속골요. 속골.
야, 뒤에 여기 틀도
어?
앞에 나온다.
틀어놨다 이거.
안 나온다 지금 방송에다가. 아, 씨발 기타를 틀면 왜 안 와? 아 씨발 새끼야.
이 엉덩이가 뜨거운 것 같습니다, 형님.
씨발 새끼야 그걸 나와 좀.
아, 히터 틀어주시니.
어?
맞나?
아 씨발
어.
내려라.
새끼야.
어.
뒤에 뒤에 히터 틀어놨거든. 근데 스코야 내 부르대.
아, 다 내려 죽지 내려 죽지.
뒤에 히터 틀어놨다. 일단은 경치도 경치지만 일단은 어, 민물 민물과 어, 바닷물이 만나는 어, 그 딱 중간 어, 경계점인데 어, 발 팍 담그고 있으면 이제 예, 뭐 거기 그냥 그 저 편의점 그 테이블에 이제 어, 테이블이 여러 개 놔져 있고 어, 물 존나 흐릅니다.
바다 뭐.
위에서 이제 민물 팍 내리, 내려오고 여기 이제 바다야. 그 경계점에 이제 어, 발을 담그고 이제 어, 술도 먹고 하는 곳이죠. 제주도 가면 무조건 무조건 가야 되는 곳이지. 와, 멋있지? 어?
와, 우리 슬랩박 없잖아. 야, 산다.
그때 추울 때 왔을 때는 장사를 안 한다 하더라고. 예. 이제 속골.
와, 시원하죠 이게. 춥다니까 여기.
으, 참아라. 으, 참아라.
와, 참아라.
야, 형님 기가 막힙니다.
와, 좋죠 형님들.
야, 나 좋다, 좋아.
예? 어, 이래 먹는 거야 이렇게. 어? 이렇게 먹는 거라고 이렇게. 점천수 와가지고 한 시간 동안 기다렸다 처먹대.
어?
어, 점천수.
어.
예약이면 오히려 반칙이지. 어, 예, 예약 없어요. 지금 자리 있어. 어, 우리 자, 우리 자리 있다. 여, 아니, 여, 여기, 여 빈자리가 있다고.
한잔 하겠습니다.
한잔 하겠습니다, 형님들. 짠!
짠!
Flex!
한라산 이거 십칠 년산 말고 그 뜨거운 거 갈까?
어?
아,
아이가 그거 난 깔끔하게 좋더라고. 내가 그거 당물려가 해래 맛있대.
낮에 와도 존나 시원하다요.
야, 물 자체가 너무 차가웠다.
어, 얼음물, 얼음물.
속골 장사하네. 예, 속골 장사합니다. 어, 제주도, 어, 오늘 저 두 시에, 두 시에 요 참새하고 만나가지고, 어, 또, 저 덕구하고, 그래, 어, 급으로, 즉, 어, 즉흥적으로 왔는데, 어, 요 속골 오기 위해서 왔어요, 형님들.
급으로, 직접.
어, 형님들 제주도 여행 오시면은 속골 꼭 한번, 어, 찾아서 검색하셔가지고, 한번, 어, 꼭 코스 중에 하나니까, 어, 진짜 여기는 진짜 알만한 사람들 다 아는 곳이기 때문에, 어, 오셔가지고, 갈비찜, 그 다음에 백숙, 문어 숙회, 어, 튀김 많이 팝니다. 오셔서 꼭 한잔해서, 어, 추억 많이 만들고 가시, 어, 제주도 여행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잔 하겠습니다. 짠!
아,
백숙에도 배추가 들어가요. 배추. 백숙에도 배추가 들어가고 국물이 시원해. 깔끔하다. 여와갖고 씨발 새끼들 저번에 저, 어? 여포 방송 보고 왔습니다 하고 개새끼들 음식 처먹고 씹새끼들 막, 어? 째고 간 새끼들 죽는다. 어, 계산하고 가겠네, 다 개새끼들.
몇 맥이야?
천수 왔더라, 점천수.
전천수 왔었어.
아, 그저께.
어, 먹고 갔어? 방송하고. 어, 어. 괜찮은 영화 와갖고 여포, 여포 방송 보고 왔습니다 하면 집중 모니터링 되, 되니까 와갖고 씹새끼들 헛소리 하지 마. view 뭐고 사기라고요?
이게
시가 이거, 이거, 저, 저, 시가, 저 뭔데? 어?
범섬.
범섬? 범섬요, 범섬. 앞에 범섬.
제주도는 제주도 안 가보자. 우리가 이제 식사 시간이 아니라도 여름에는 오면은 웨이팅이 좀 길어요.
뭐 한 이십 명씩 이래 되고, 뭐. 아까 이십육 번이라고 하는 사람 못 들은다. 웨이팅.
백 번 정도 됐다.
백 번, 그렇지, 백 번.
백 번.
예약 안 되고 저희도 예약해서 온 거 아니에요. 어, 음식이 바로바로 나오는데, 우리 왔을 때 상이 한 두 개 정도 비었었어. 닭도 하루에 손님이 백 명이 오면은 바로바로 나가기 때문에 닭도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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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에서 노는 닭이 아니라, 어, 바로바로 들어오는 하루에 나가는 양이 있기 때문에 닭도 막 그냥 생닭이라 보시면 돼요.
너무 좋아.
여기도 갈비집이 조, 개 졸라 맛있어.
그래, 그래, 그래.
이야, 형님.
이야, 갈비찜 사고다.
왜, 왜? 자, 갈비찜. 개 밥도둑입니다, 이거 진짜.
이야,
이 집 갈비찜 뭐, 형님 다 알지.
한상 얼마냐고요? 좋다 안 해요. 해운대 그 해운대 포장마차 그 예, 바닷말 먹는 거 세트 시키면 한 이십삼만 원씩 나오죠.
아까 말.
문어가 아닌 문이다.
이거 지금 이거 바다 이거에 발 다 담그고 이거 갈비찜 사만 원, 요거 요거 사만 원, 어?
육만 원.
육만 원.
육만 원, 백숙 육만 원, 갈비찜 사만 원, 문어 숙회 뭐 해봐야 삼만 원,
사만 원. 사만 원.
사만 원, 삼만 원. 한상 해봐야 이십이네. 이십이면 떡치지.
그래.
연어 일 박 하기에 진짜 딱 좋아.
이렇게, 이럴 줄 몰랐지.
맞지, 맞지.
아, 아니, 사실 뭐 이제, 여기는 맞지 하면은 근데, 직접 와보니까 뭐 처음에는 막, 그불 아닌가, 막, 이렇게
오늘 또, 어, 훈아. 너 그렇게 애기 엄마들 고생하는데 우리 가, 갔다 오는 거 허락해 주시는 와이프들한테 또 사랑합니다 한번 해줘라.
잘해라.
그래.
여보, 난 사랑해. 미안해. 아까 불타고 이빨 났더라고.